첫 번째 경기 세르클러브뤼헤 대 야기엘로니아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세르클러브뤼헤는 원정에서 펼쳐진 경기에서 삼 골차 패배를 당했다. 전반을 득점 없이 마치며 원정에서 원하는 결과를 내나 했지만 후반 초반 중앙 미드필더인 프란시스의 퇴장이 나왔고 그 이후 삼 골을 실점하고 말았다. 경기를 잘 풀어나갔던 전반이었기에 아쉬운 결과였다. 때문에 이번 홈경기에서 사 골차 이상으로 승리해야 팔 강으로 갈 수 있다. 야기엘로나는 일 차전에 대승을 거뒀기에 팔 강 진출이 유력하다. 원정에서 패한다 하더라도 이 골차 이내면 합산 성적에서 앞설 수 있다. 때문에 굳이 골을 노린 경기를 할 이유가 없다. 최전방에 직전 경기에서 두 골을 기록한 풀룰루가 나서겠지만 팀이 전체적으로 라인을 내리며 수비적으로 나설 것이다. 브리에의 승리를 본다. 야기엘로나가 바츠 상대로 승리했던 적도 있지만 원정 경기력은 홈에 비해 분명 기복이 있다. 또 공격 의사를 보이지 않을 것이라는 점도 감안해야 한다. 알란 민다를 비롯해 필리페가 경기 내내 적극적인 문전 침투로 기회를 노릴 홈팀이 승리할 것이다. 두 번째 경기 루가노 대 첼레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루가노는 원정에서 일 골차로 패하고 돌아왔다. 단순히 한 골차의 결과는 그리 낙담할 것이 아니지만 팀 수비의 중심을 잡아주는 파파도플로스가 경기 막판 퇴장당했기에 이 경기에 결장하는 건 크다. 물론 알비안 하이다리와 마이 등 스위스 리그 정상급 수비진이 있긴 하지만 그르지치가 수비 보호에 더 신경을 써야 한다. 이 차전에서는 승리가 필요하기에 레나토 슈테펜과 보타니 등이 공격적으로 나설 것이다. 첼레는 전반 나온 중앙 미드필더 스베틀린의 선제골을 잘 지켜내며 승리했다. 홈에서 이번 대회 내내 좋은 결과를 냈던 팀이었는데 홈 강세를 이어갔다. 그러나 후반 상대에게 분위기를 내주며 끌려갔기에 추가골이 나오지 않았고 부담을 안고 원정에 나서야 한다. 최전방에 나설 쿠치스와 세슬라부터 상대 최종 수비를 압박하며 실점을 피해야 한다. 루가노의 승리를 본다. 첼레는 베이거와 네마니치 등 맨마킹에 능하고 공중볼 경합도 잘하는 중앙 수비가 있다. 그러나 잘하는 홈과 달리 원정 경기력은 다소 기복이 있다. 그르지치와 마흐무드 등 원정에서 경기의 주도권을 확실하게 잡았던 중앙 미드필더진이 경기 분위기를 팀에 제공할 것이고 슈테펜과 보타니가 측면 돌파로 기회를 만들 루가노가 승리할 것이다. 세 번째 경기 라피트빈 대 보라츠바로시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라피트빈은 원정 경기에서 원하던 결과를 얻고 돌아왔다. 승리하지 못한 건 아쉽지만 강점이 확실한 홈에서 승리만 따내도 팔 강으로 갈 수 있다. 팀의 주포로 활약하며 일 차전 원정에서도 골맛을 본 디온 베료를 중심으로 라둘로비치와 루이스 샤웁 등 돌파가 좋은 선수들이 경기 내내 공격적으로 나서며 골을 노릴 것이다. 보라츠는 홈에서 패색이 짙던 후반 종료 직전 상대의 파울로 얻어낸 페널티킥을 부코비치가 성공하며 가까스로 패배를 피했다. 상대에게 선제골을 허용한 경기였고 끌려다니는 인상이 강했는데 그래도 무승부로 경기를 마쳤다.
단, 홈 경기력이 좋은 라피트빈 상대로 원정에서 승리해야 다음 라운드로 갈 수 있다. 무리한 운영보다는 수비에 치중하며 역습으로 기회를 볼 것이다. 라피트빈의 승리를 본다. 보라츠는 경기 내내 공격 의사를 보이지 않는 운영으로 임할 것이 유력하다. 사비치와 니콜로프 등 중앙 미드필더들이 최대한 최종 수비와 간격을 좁힐 것이고 측면에 나설 크브르지치도 오버래핑을 자제할 것이다. 그러나 홈의 이점을 살리며 점차 경기를 주도할 것이고 베료가 문전 쇄도로 해결할 라피트빈 상대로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할 것이다. 네 번째 경기 유르고르덴 대 파포스 에프씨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유르고르덴은 원정에서 펼쳐진 일 차전에서 아쉬운 패배를 당했다. 경기 내내 상대를 압도하며 좋은 기회를 수차례 만들었는데 마무리가 아쉬웠다. 그래도 일 차전 경기력에서 상대보다 월등했기에 홈에서 승리를 노릴 수 있다. 최전방에 나서 풀타임을 소화할 통막 은구엔이 경기 내내 저돌적인 문전 쇄도를 할 것이고 팔레니우스와 니노주겔이 측면을 돌파로 넘어설 것이다. 파포스는 후반 터진 탄코비치의 결승골로 승리하고 키프러스 리그 최강팀의 자존심을 지켜냈다. 같은 리그팀인 오모니아코스를 잡고 올라온 십육 강인데 팔 강 진출을 위한 발판을 마련했다. 그러나 이반 슈니치와 페페 등이 나선 중원이 상대에게 주도권을 내준 것은 아쉬웠다. 그래도 무승부만 기록해도 다음 라운드로 갈 수 있기에 무리한 운영을 벌이고 수비적으로 나설 것이다. 유르고르덴의 승리를 본다. 파포스는 루카성과 켄세마가 이끄는 최종 수비에 강점이 있다. 또 슈니치가 중원의 라인을 내리며 최종 수비와 간격을 좁히며 위기를 최소화할 수 있다. 그러나 홈의 이점을 누리며 경기를 운영할 것이고 은구엔이 상대의 거친 수비를 이겨낼 유르고르덴에게로 무게감이 실리는 경기다. 다섯 번째 경기 라치오 대 플젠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라치오는 원정 일 차전을 승리하고 돌아왔다. 후반 중반 중앙 미드필더인 로벨라의 퇴장이 나왔고 인저리 타임에는 센터백인 기고의 퇴장도 나왔는데 이삭센이 믿기 어려운 결승골을 터뜨렸다. 유로파 예선을 전체 일 위로 통과하며 우승 후보로 평가받지만 퇴장이 두 명이 나온 경기였기에 승리를 기대하기 어렵기에 최상의 결과였다. 비록 이 경기에 두 선수가 결장하긴 하지만 베지노와 패트릭 등 주전급 로테이션 자원들이 공백을 메울 수 있다. 플젠은 좋지 못한 상황에서 이 차전에 나서야 한다. 강팀 상대로 수적 우세를 갖고 있었던 홈경기에서 승리하지 못했기에 원정에서 승부를 뒤집어야 한다. 원정이지만 라인을 내린 수비적 운영으로는 결과를 낼 수 없기에 체르브와 칼바크 등 중앙 미드필더들이 공격적으로 나설 것이고 두로신미가 저돌적인 문전 쇄도로 기회를 만들어야 한다. 라치오의 승리를 본다. 로벨라와 기고 등 팀 척추라인의 핵심 자원 두 명이 빠지는 건 아쉽지만 선수단 구성에 강점이 있는 팀이기에 결장자의 공백을 메워줄 선수들은 충분하다. 또 시즌 내내 그들이 확실한 경기력을 보여주는 홈이기도 하다. 차오우나와 블라의 디아 등이 부상 중인 카스테야노스 대신 공격을 잘 이끌고 있고 페드로가 공격 작업을 주도할 라치오가 원하는 흐름으로 경기가 진행될 것이다. 라치오가 유로파 예선 일 위 팀답게 십육 강을 이 연승으로 마치고 팔 강으로 갈 것이다. 여섯 번째 경기 올림피아코스 대 보데글림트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올림피아코스는 원정에서 완패했기에 불리한 상황이다. 예상을 깨고 공격적인 운영으로 나섰지만 그로 인해 수비 라인의 부담이 컸던 경기였다. 그래도 강점이 있는 홈경기고 아직 포기할 상황이 아니기에 적극적인 공세로 나설 것이다. 최전방에 나설 야렘척을 비롯해 루이스 팔마와 마르틴스 등 해결할 수 있는 선수들이 모두 피치를 밟을 것이고 해제가 중원의 라인을 공격적으로 올릴 것이다. 보데글림은 매우 유리한 상황에서 이 차전 원정에 나설 수 있다. 홈에서 두 골을 터뜨린 캐스퍼 호그의 맹활약으로 승리했기에 원정 경기에서 패해도 두 골 차면 팔 강행이 가능하다. 때문에 굳이 공격의 기여를 올릴 이유가 없는 경기다. 역습에 나설 호그를 제외한 선수들이 하프라인을 쉽게 넘지 않는 수비적인 운영으로 실점을 피하려 할 것이다. 올림피아코스의 승리를 본다. 텐백을 가동하며 버티기로 나설 보데글림이 쉽게 무너지지는 않을 것으로 보인다. 베르그와 에브엔 등 자국 리그 최고의 중원 조합이 군데르센이 이끄는 최종 수비를 경기 내내 보호할 것이다. 그러나 홈의 이점을 누릴 수 있고 야렘척이 문전 앞에서 기회를 노릴 올림피아코스가 승리에 가까워 보인다. 스포츠 당첨에 제일 중요한 건 조합입니다. 각 팀 분석을 잘한다고 하여도 조합을 못할 경우 큰 배당을 가져가지 못하는 거 다들 아실 겁니다. 그리고 유튜브에 조합을 올려드릴 수 있지만 좀 더 자세한 정보들과 배당 흐름 및 각종 이슈 등 경기 전까지 어떻게 될지 모르니 조합을 빠르게 유튜브에 올려드릴 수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조합 신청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로 조합 신청 말 걸어주세요. 금전 요구 및 멤버십 가입 조건 일체 없습니다. 좋은 건 서로 나눠갑시다.